<laughs> 오, 오, 오 뭐야 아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 우리 평소에 뭐 걸어? 얘들아 니야 우리 원래 쿨걸이 아냐? 맞아요 오 맞아 맞아 이거 1 2 3 1이었던 것거아3 그거 3 오케이 오케이 어뭐 약간 어때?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? 오! 어? 자! 안 이러고 안할려고 감성 네, 이거 어때요? 이러, 이러고 시작하죠 <웃음> 아! 이거 <laughs> <laughs> 예, <laughs> 예, 예, <laughs> 바로 바로 캡쳐해주세요 <laughs> 와 너무 <laughs> 좋요 <웃음> 네, <laughs> 캡쳐해주세요. 무서운, 잠까 캡쳐해 <laughs> 네, 캡쳐해주세요. <laughs> 무서워요? 알겠어요. 딴 걸로 할게요. 잠시만요. 우리 쿨3였나? <laughs> 네. 짜잔. 음, 맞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돌 같네. 아이돌 맞아요. <웃음> <웃음> 어떤 게 제일 기대돼요? 네. 이름만 딱 봤을 때. 제목만 봤을 때. 댓글 받으세요. 우리 그래미콘 그 우리만 보고 있습니다. 댓글? 네. 자, 근데 뭐... 제가 찾아봤는데 샴푸 요정이 제일... <laughs> 샴푸 요정 기대되시죠? 네, 샴푸 요정이 네. 제일 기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어... 이거 리메이크 곡이에요. 네. 드라마. 드라마. 요정. 타이틀, 세불밤. 벌써 세불밤이라고 어, 줄이시네. 와, 저희도 이렇게 줄여서 부르거든. 네, 저희도 말할 때 세불밤이라고 줄이는데, 여러분들은 세계가 불타버린 밤, 똥똥똥이라고 네. 말해주시면 네. 좋을 것 같긴 해요. <laughs> 퓨마. 퓨마. 동바피. 우와, 우와, 우리도 이렇게 줄여서 부르거 네, 저희도 동바퓨라고 모르겠는데, 우리... 네. 여러분들은 동물원에 빠져나온 퓨마라고 부르면 더 좋을 것아 네, 오, <웃음> 그렇습니다. <웃음> 결론이. 네. 다음 티저, 누굴지 기대해주세요. 네. 네. 누구, 누구예요 누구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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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저희도 잘 몰라. 방시혁 PD님? <laughs> 누굴까? <웃음> <웃음> 아무튼, 저희는 네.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네. 어, 오늘 한번 늦게까지 깨있어 보면 뭐. <laughs> 안 나오면 어쩌려고. <laughs> 안 나오면 어쩌려고. <laughs> 안 나오면은. 어쩔 수 없죠 <laughs> 언젠가 나오겠다 <laughs> 그러면 은 저희 이제 마무리하도록 팀 인사드릴까요? 네, 네 좋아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원! 트윅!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안녕